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1월 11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119명이고 해외 유입 사례는 32명이 확인되어 총 누적 확진자는 69,114명입니다. 어제는 의심신고 검사자가 2만 8천여 명, 수도권 임시선별검사소 검사자가 13,000여 명이 검사를 해서 총 검사 건수는 4만 2천여 건이 검사가 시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15,422명이 격리 중에 있고 위중증 환자는 395명입니다. 어제 사망하신 분은 15분으로 현재까지의 누적 사망자는 1,140명입니다. 다음은 지난 1주간의 방역관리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발생 확진자는 최근 1주간 일일 평균 738.1명으로 직전 1주보다 192.3명이 감소해서 전주 대비 20.7%가 감소하여 연 2주 연속 감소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1주간 사망자는 총 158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사망자의 경우에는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96.2%였고 나머지 6명에 대해서는 기저질환 여부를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새롭게 보고된 집단 발생은 10건으로 의료기관 및 요양시설이 4건, 그리고 종교시설 관련이 2건, 그리고 육류가공업체 등을 포함한 사업장이 3건, 그리고 학원이 1건 등에서 신규 집단 발생이 보고가 되었습니다. 최근 국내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추이는 완만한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위험 요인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지역사회 감염 위험이 아직 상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확진자의 감염 경로 중 조사 중인 비율이 26.2%로 접촉자 파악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역사회 내 숨은 감염원이 존재함에 따라서 이에 따른 지역사회 전파 위험이 아직도 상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위험 요인은 여전히 감염 취약시설에서의 유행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양병원, 요양원과 같은 시설에서는 환자 발생 시에 조기에 인지하기가 어렵고 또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격리의 한계로 집단 감염의 위험이 높고 또 대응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 요인은 변이 바이러스입니다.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서는 현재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되는 국가의 숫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또 입국자의 자가격리 중에 동거가족에서도 전파된 사례가 우리나라에서도 보고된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영국 변이 관련된 게 15건, 남아공 변이 관련된 게 1건에서 총 16건이 보고되고 있고 그 이후에 아직 추가로 확인된 사례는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계절적인 위험 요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부터 계속되는 한파로 인해서 밀폐된 실내 생활이 증가하고 불충분한 환기가 있을 경우에는 감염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환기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코로나19 백신의 접종 준비 상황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8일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규정, 국무총리 훈령이 제정 시행됨에 따라서 질병관리청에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을 본격 구성하였습니다. 추진단은 상황총괄반, 예방접종관리반, 자원관리반, 접종 후 관리반 등 4개 반과 10개 팀, 그리고 백신 도입 지원관으로 구성되며 관계부처와 업무 연계를 강화하여 예방접종 준비를 실행해 나가겠습니다. 금주 중에는 예방접종 대응 협의체의 첫 번째 회의를 개최하고 추진단 운영 계획과 부처별 지원 역할, 세부 이행 과제에 대해서 논의할 계획입니다. 예방접종 대상자와 관련해서는 우선접종 권장 대상에 대해 세부적인 대상자 파악과 의견 수렴을 거쳐 백신 도입 상황에 따라 순차적으로 전 국민 대상으로 무료 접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현재 지자체와 관계부처 협조를 통해 우선접종 권장 대상 규모를 파악하고 있으며 접종기관 선정 및 교육 등도 차질 없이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